자, 오늘까지 해서 예비 개강, 아, 인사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아유, 어, 화면 보고 있는 친구들 또 깜짝 놀란다. 어, 아, 이거 끝이 아닙니다. 부끄러움은 나의 몫입니다. <laughs> 야, 그치? 니들이 웃었으면 됐어. 야, 이거 내가 이거 딱 보고, 야, 이건 내 거다. 생각하다가 샀어요. 아, 모자가 조금만 컸으면 좋겠는데, 완전 촐싹대지? 괜, 괜찮지? 이따가 쉬는 시간에 한 번씩 이거 써보세요. 알죠? 여기 테니까 사진 한 번씩, 한 번씩 찍고, 알죠? 아, 이게 곧 끝나요. 어, 곧 끝납니다. 좀 기다려줘요. 알죠? 한번 한 곡은 끝나야죠. 그죠? 아, 야, 왜 고개를 못 들어? <laughs> 자, 이게 매년 사다 보니까 여기 한 다섯 개째 아이템이 됐어요. 지금 이따가 쉬는 시간에 내가 가고 쇼핑백에 지금 네 개 아이템이 더 있거든요. 갖고 와서 이렇게 한 줄 싹 쓰고 사진 한 번씩 찍읍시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자, 자, 할게요. <laughs> 자, 일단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요. 다음 주부터 본개강인데 일단은 지금 반이 좀 나눠지니까 그 반 나눠지는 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본 수업이 수요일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래서 L반이 요때 개강입니다. L반, 지금 L반으로 가는 친구들이 있고 S반으로 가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L반 요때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특강해서 우리 한 타임 더 하기로 했잖아요. 수원수투 나눠서. 그렇기 때문에 그 수업이 원래 금요일 수업인데 그 어, 금요일 수업이 아닌데 그 수업이 언제지? 수요일이니까? 아, 금요일 수업이 맞죠. 금요일 수업인데 그날 그 수업을 이때 하지 않고 이때 합니다. 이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수원수투 쪼개서 한다 그랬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때 하고 나머지 추가되는 건 요때인데 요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반 같은 경우는 다음 주 목요일 날 이제 개강이에요. 이렇게 되면. 오케이. 다음 주 목요일 날. 응. 어, 알았어. 이거 해야 돼. 이거 하고 가야 돼. 아이, 귀여워. 야, 어, 앉아, 빨리. 어, 이거, 이거 머리가 이렇게 생겼는데. 응. 자. 어, 그래서 S반은 지금 이렇게 되는데, S반 요때 오고, 그 다음에 S반은 저기 수업 추가되잖아요. 그죠? S반 수업 추가되는 게 무슨 요일이었어요? 화요일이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화요일은 요때가 돼요. 요때가. 그럼 이때가 수업이 없어요? 아니죠? 요때 원래 정규 수업 있는 거예요. 매주 수요일에. 오케이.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이해됐죠? 자, 그래서 정리할게요. 정리할게요.
<clears throat> 본 개강은 다음 주서부터예요. 오케이? 본 개강 다음 주서부터고, 수업이 추가되는 특강은, 특강은 일월 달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오케이? 고삼의 시간표는 다음 주부터 시작하되 특강은 일월 달부터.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 있죠? 선택 과목 토요일 날 수업이잖아요. 한 시 반, 요, 한 시 반, 요, 시, 요 시간에, 요 시간에 하는 게 확통이죠. 그래서 요 시간에 확통 진행하고, 여섯 시부터 하는 게 미적분 진행하고, 이렇게 진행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진행될 거고, 그 다음, 아, 초면에, 아, 초면인데. <laughs> 아, 초면, 어, 이게 아니세요? 어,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laughs> 이렇게 해서 미적분 되고요. 우리 미적분을 한 번 더 하죠. 그거 무슨 요일이에요? 어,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 네, 월요일. 그것도 마찬가지 이때 시작합니다. 미적분. 이때 저기 두 시죠? 두 시부터 미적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선데이 모의고사 본다 그랬죠? 또 누구야? 어, 들어와. 어. 그래. 선데이 모의고사는 일월 칠일부터니까 이날부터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 일요일부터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내년 일요일부터 본다. 자, 그래서 자, 다시 정리. 본 개강은 다음 주서부터. 오케이. 본 개강은 다음 주서부터. 그 다음에 추가되는 추가 수업은 일월 달부터. 오케이. 이해됐어요? 됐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시간 잠깐만 체크할게요. 얘네들 다 여섯 시거든요. 본 수업이니까. 얘네들 여섯 시고 여섯 시 수업이에요. 여기도 여섯 시고 여기도 여섯 시인데 여기가 두 시예요. 그죠? 여기가 두 시고 여기가 두 시입니다. 그죠? 이렇게 두 시에 진행이 되는데, 어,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일월 사일 날이랑 오일 날 방학이 있더라고. 일월 삼일까지는 학교 가고 막 사일까지 학교 가고 막 이렇더라고. 어, 그래서 방학이 일월 달인 친구들이 있어서 이게 조금 조정이 필요한데 얘네는 상관없죠. 아무 문제 없잖아. 여섯 시니까. 그죠? 이게 문제죠. 예, 요게 지금 우리 S반 친구들 요게 문제인데, 혹시 이거 여섯 시로 바꿨을 때 문제 되는 사람 손. 요거 여섯 시로 바꾸면 문제 된다. 손. 없어요? 없어? 어, 아무도 없어? 안 될 수도 있어요. 또! 또! 얘기를 해. 그래야 쌤이 시간표를 맞춰줄 거야. 됐어요? 어, 오케이. 그러면 어, 건우 선생님이 좀, 좀 이따 얘기하자. 어, 그러면 다 되는 걸로 보고요. 여섯 시로 고정할게요. 요 하루만 여섯 시로 바꿉시다. 오케이? 어, 왜냐면 계약, 어, 저 방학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요 날만 여섯 시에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 주서부터는 두 시에 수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이해됐죠? 이렇게 되고, 자, 클리닉은, 클리닉은 약속대로 내가, 내가 말을 잘못 질러가지고 올해는 클리닉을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개강을 이때 했으니까 클리닉 이때 하고 싶은데 그, <laughs> 어, 말을 잘못 질러. 그지? 아니지? 그지? 사람이 또 약속은 지켜야지 또, 그지? 어, 사람이 또, 이, 또 이렇게, 이렇게 장난, 장난스럽게 또 모자 썼다고 또 장난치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지? 말 바꾸고 그러면 안 되니까. 자, 클리닉도 요날부터. 알겠죠? 응, 클리닉. 어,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우리 클리닉 하기로 했었잖아요. 예, 요날 클리닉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혹시 질문 있어요? 질문. 그럼 우리 다음 주에 언제 와야 돼요? L반은 무슨 요일날 오고, 수요일날 오고, S반은 무슨 요일날 오고, 목요일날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 주말에 선택 과목 수업 있는 거예요. 알겠죠? 선택 과목 수업 할 거고, 그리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또 질문. 다 됐나? 어, 다 됐어요? 오케이. 다 됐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교재를 좀 사야 되는데요. 교재는 이제 쌤이 예전에는 쌤이 이렇게 만들어갖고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이렇게 나눠줬는데, 어, 이제는 그게 안 된대요. 어, 이제 그게 안 돼서 여러분들이 교재를 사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쌤이 어, 공식적으로 이렇게 출판을 해가지고 교재의 아이에스비, 아이에스비엔이 뭐냐면 책의, 책의 주민등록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정식으로 등록을 해서 교재를 만들었어요. 그 교재를 칠 층 가서 사시면 돼요. 칠 층 데스크 있잖아요. 예, 거기서, 어, 그 키오스크 있죠. 키오스크로 결제하시면, 수강료 결제하듯이 결제하시면 아마 영수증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영수증 가지고 결제됐으니까 책 주세요 하면 책 주실 거예요. 알겠죠? 책 주실 거고, 교재를 좀 적어드리면 수원 한 권이고요. 그 다음에 수투 한 권이에요. 수투 한 권. 그리고 미적분하고, 미적분하고 확통은 각 두 권이에요. 개념서하고 문제풀이 교재하고 이렇게 두 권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해당하는 교재를 사시면 돼요. 알겠죠? 아마 쌤이 이, 어, 누구는 이 책 살 거예요, 누구는 이 책 살 거예요를 전달해 놨거든요. 그래서 아마 키오스크 누르시면 아마 보일 겁니다. 내가 사야 되는 책들이. 그래서 내가 미적분을 선택했다. 그러면 보통 수원수투하고 미적분 들으니까 이렇게 떠 있을 겁니다. 얘는 안 떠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한번 그래도 최종적으로 확인하시고 결제하시라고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요 교재비도 아마 그 결제가 거기서 다 될 거니까 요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됩니다. 혹시 질문 있을까요? 나 뭐 시간표 문제 된다 이런 거? 혹시 이거 문제 되는 친구들은 없어요? 아, 일월 일일에 어차피 학교 안 가지 참. 어, 일월 일일은 학교 안 가니까 상관없죠? 어, 이건 상관없을 것 같고, 두 시 하는 거. 어, 일월 일일인데 수업하냐고요? 크리스마스 안 하는 게 어디예요? 그죠? 어, <laughs> 다행으로 하세요. 그죠? <laughs> 어. 그 다음에 또 나머지는 크게 문제될 거 없죠. 이때는 방학 다 하니까 두 시에 오는 거 괜찮을 것 같고. 그지? 주말에 수업은 문제 없을 것 같고. 자, 됐어요? 오케이. 자, 됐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공지를 좀 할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인데, 빠르면 이때고 빠르, 어, 늦으면 이때일 것 같거든요. 혹시 요거 방학 때만 삼십 분 땡겨서 해도 돼요? 한 시 시작으로.
한 시 시작으로. 우리 확통 선택한 친구들. 확통 선택한 친구들 중에 요거 한 시로 땡기면 나 문제가 된다. 나 미친 듯이 뛰어와야 된다. 뭐 이런. 어, 그런 사람은 없어요? 예, 그럼 요거는 내가 전체 오늘, 오늘처럼 이렇게 문자 돌리듯이 한번 돌릴게요. 알죠? 한 시까지 오라고. 그거는 내가 확정이 되면, 어, 왜냐면 선생님 스케줄이 좀 있어서 요거 좀 조정이 가능, 필요해, 필요하거든요. 스케줄 조정해 보고 가능하면 요거 한 시에 음, 하는 걸로 일단 방학 때만, 일, 이월만. 오케이? 일, 이월만 하는 걸로 하고요. 어, 또 질문? 아, 또 질문, 계속 질문 없었다. 어. 이십육 일이 언제죠? 아, 화요일이요? 예, 이날은 이제 수업이 없어요. 어, 요때가 개강이기 때문에 요때는 수업이 없어요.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아, 말 되게 잘 듣네. <laughs> 클리닉 이때부터 할까요? 박수 한번 칠까요? 그래. 자, 어, 집중 잘하고 있군. 자, 이해됐죠? 예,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오늘 공부에 대해서 이제 오늘 커리, 오늘 공부할 커리큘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어, 수능 도형 총정리를 좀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고삼 되면서 도형을 쓰게 되는데 그 도형이 대부분 다 중학교 때 배운 도형이거든요. 그래서 그 도형을 오늘 싹 다 한번 정리해 드릴 거예요. 그게 약 한 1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봅니다. 한 시간 정도. 그래서 연습 좀 하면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확, 확률 통계를 선택한 친구들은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고일의 순열조합 공부를 좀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미적분을 선택한 친구들은 수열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지금 프린트를 드린 겁니다. 프린트를 드린 거고, 그래서 아마 미적분을 선택한 친구들은 수열로 시작을 할 거고, 확통을 선택한 친구들은 경우의 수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내가 각각 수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오늘은 영상을 좀 보고 그 다음에 복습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영상 보는 루트를 먼저 좀 써놓을게요. 자, 미적분을 선택한 친구들은요. 자, 카페에서 고삼 탭을 들어가고요. 고삼 탭에서 리뷰 몬스터라고 있어요. 리뷰 몬스터라고 있고, 여기서 어 저기 뭐죠? 수열부터 보시면 돼요. 등차 등비부터. 등차 등비부터 보셔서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확통은, 확통을 한 친구들은 고일 탭에 들어가면 고일, 어, 수학하, 그죠? 수학의 문을 열어라. 문을 으, 으, 으러란가? 내가 오타 있대 그거. 타이틀이 이렇다 그러더라고. 어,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에 그 순열조합부터, 경우의 수 말고 순열조합부터 들으세요. 순열조합부터. 경우의 수는 일단 패스. 경우의 수 맨 마지막에 들을게요. 어, 그래서 요거부터 들었고, 그 다음에 아직 저는 카페에 가입이 안 돼 있는데요 그러시면, 자, 네이버를 찍으시고요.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피지에이 엘에스에이치를 검색하시면 카페가 하나 뜰 거예요. 요 카페 가입하시면 저 선생님이 승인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고 하는 걸로. 자, 됐어요. 오케이. 자, 또 질문.
음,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사진 찍으세요. 저, 빨리 사진 찍으세요. 어, 내, 어, 야, 와야 되는 날 동그라미 쳐줄게. 또. 또 화요일 날 와서 왜 안 오냐고, 또. 왜 수업 안 하냐고 그러지 말고. 자, 사진 찍고. 음. 참고로 요거는 카페 영상 올려드릴게요. 알죠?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으니까 카페 영상 올릴 테니까. 어, 자. 우울할 때마다 한 번씩 보세요. 알겠죠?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자, 가입하세요. 가입 안 되신 분들 가입하세요. 가입. 응, 가입. 이제 못 쓰겠지. <laughs> 자. 어. 벌써 아프네. 내가 졸릴 때, 내가 졸릴 때 틀어주려고. 어, 이렇게 딱 조는 순간 트는 거야. 알았지? 자, 다 찍었어요? 어, 가입하셨어요? 자, 그러면 합시다잉. 자, 끌게요.